저기요.
네?
아, 커피가 잘못 나왔는데요.
아, 아 죄송해요. 아, 제가 금방 체인지 해드릴게요.
감사합니다.
아유, 아,
아,
죄송해요.
예. 감사합니다.
네, 또 봐요.
다음에 올게요.
See you.
어? 혹시
어? 아이고, 어떻게 하나?
맞구나.
아, 진짜.
<laughs> 또 만나요.
네, 또 오세요. 와.
관리인 넘버 삼팔구칠오 번 출근.
나의 하루 시작돼 매일 똑같았는데 오늘은 왠지 먹구름이 좀 걷혔나. 오늘의 내 모습 좋아. 많이 바뀐 것 같지만 멈춰만 있어도 쓸모가 없어도 내가 찾는다면 삶의 의미가.
쓸모없는 것에서 의미를 찾아주는 사람이잖아요.
그렇겠지? 이제 어떤 멋진 일 나의 하루 찾을까? 언젠가 다시 또 만날 수 있을까?
안녕하세요. 오늘은 기분이 어떠신가요?